한국 시간 금요일 새벽 네 시 어, 토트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네. 아유, 네, 저도 모르게 속마음이 나왔습니다. 우선 이러면 뭐 최소 세 시의 기상이거든요. 새벽에 근무하시는 대한민국 모든 분들 경의를 표합니다. 어, 매일이 아닌 걸 네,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토트넘이 승리를 하면서 새벽 기상에 대한 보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수준 높은 경기라면 뭐 일 대 영이든 영 대 영이든 뭐 재밌었다 그렇게도 말하는데 그 재미가 어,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스릴러 보는 것도 아니고 예상이 안 되는 불안함과 의외의 희열, 뭐 최종 안심. 야, 이거 무슨 장르죠? 네. 승리 후에 선수들이 매우 좋아하는 거 보니까 그때서야 저도 웃었습니다. 하지만, 어, 축구의 정통인 팬들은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칠 대 영이 되어야 할 경기가 일 대 영이라니 큰일이다. 언제까지 페널티킥 차는 싸움을 봐야 하는 거냐? 열심히만 뛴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 심각하다. 이제는 베르너를 볼 수 없을 것이다. 겨울에 임대 종료. 이 결과로 나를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해? 알크마르는 최약체팀 중에 하나였어. 그런데 한 골이야. 너무 엉성해. 프리미어리그 수준이 아니야. 네. 뭐 물론 모든 이들이 같은 반응은 아니지만 누가 봐도 수준 이하의 경기였습니다. 그럼 모든 선수가 수준 이하냐? 그렇게 볼 수는 없겠죠. 조직력의 문제라고도 딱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히샬리송의 득점 전까지는 커트하고 뭐 전개하는 과정 자체는 또 나쁘지 않았으니까요. 이건 완벽한, 어, 몇몇 선수의 개인 기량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 네, 베르너죠. 베르너 어, 백 퍼센트 저는 양민혁의 실력이 더 낫다고 봅니다. 이렇게까지 못하면 진짜 아, 연봉 오천만 원 아닙니까? 어떻게 베르너가 일당 사천만 원입니까? 아, 실제예요. 네, 베르너의 주급이 일당 사천만 원입니다. 이걸 일주일에 한 경기 나섰다고 하면 한 경기에 거의 뭐 삼억 받는 건데 누가 봐도 출전시켜줘서 고맙다고 뭐 그냥 한 삼억을 내뱉어야 하는, 어, 선수 같거든요. 진짜 쉴드 불가입니다. 진짜. 네. 투박하고 막무가내고 예리함 하나도 없고 베르너 영입 진짜 누구 작품입니까? 지난 시즌에 진짜 응원했던 제가 <laughs> 너무 너무 민망합니다. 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베르너 질문도 받았는데 엔지 감독조차 말하기 어렵다면서 확실히 자신감이 떨어졌다면서 안타까워했습니다. 너무 못하니까 비판이 아니라 안타까움이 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무게가 어깨에 얹힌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다. 제 실력이 아니라 자신감 문제 맞는 거죠? <laughs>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무어입니다. 자, 잠깐.
무어라고 해서 많이 놀라셨죠? 그냥 무어 말고요. 오른쪽 무어, 오른쪽 무어. 네, 이번 경기에 오른쪽으로 출전한 무어는 애는 쓰는 것처럼 보이는데 임팩트를 전혀 주지 못했습니다. 베르너의 크로스의 헤딩슛 실패도 뭔가 좀 어색했어요. 이건 뭐냐면 무어는 이제 열여덟 살인데 엄청 기대를 가지고 있는 유망주거든요. 네, 그럼 왜 엄청 기대를 가지고 있냐? 잘하니까. 뭘 잘하냐? 왼쪽 윙으로서 잘하는 선수입니다. 너무 왼쪽에 잘하니까 어, 오른쪽에서도 써보는 건데 열여덟 살 나이에 전천후로 잘하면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야말도 왼쪽에서 플레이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구장창 오른쪽이에요. 이번 유로파리그 삼 라운드에서 왼쪽에 무어가 출전하고 오른쪽에 존슨이든 뭐 오도베르가 출전했으면 몇 골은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무어가 후반전에 왼쪽으로 이동하는 순간 무어가 진짜 손흥민이 된 느낌이었고 실제로 골도 못 넣었는데도 무어가 엠오엠이라고 하는 네, 현지 팬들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메디슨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사십오 분부터 육십오 분까지 왼쪽에 네이마르가 있는 줄 알았다면서 <laughs> 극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지 감독도 기자회견장에서 그는 흥미진진했다. 우리가 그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정말 조심해야 하고 언제 활용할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열쇠다 라면서 박수를 보냈습니다. 어, 무어는 이번 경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난 유로파리그 때도 어, 무어가 왼쪽에서 활약하니까 남달랐거든요. 베르너와 똑같은 포지션에 서니까 차이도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어떤 면에선, 어, 베르너가 너무 못해서 무어가 더 돋보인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후반전에 많은 골이 나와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참, 네. 그런데 오른쪽이 이제 존슨이었거든요. 네. 분명 신기록을 세우는 네, 골도 넣고 좋았죠. 후반전에 베르너 대신 존슨이 출전할 때 마치 뭐 그냥 뭐 구세주라도 되는 듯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근데 전 정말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얘가? <laughs> 네. 근데 정말 후반전에 답답하더라고요. 네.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공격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겁니다. 기회가 왔을 때 해결하는 게 안 되니까요. 네. 거기다가 알크마르도 몇 번 얻지도 않은, 어, 코너킥에서 위력적인 슈팅이 나오는데, 아니 토트넘의 코너킥은 어떻게 그렇게까지 위력적이지 않는 겁니까? 네. 토트넘의 수비 불안도 있었는데 이건, 어, 드라구신과 벤 데이비스가 호흡이 잘 맞지 않는 것도 있는 것 같아서 기량의 문제라고 딱 단정 짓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이 둘은 루마니아, 웨일즈 국가대표 센터백입니다. 그 기량이 뭐 로메로, 뭐 반더벤급이라고 한 건 아닙니다. 사실 후방에서 로메로, 반더벤은 수비가 바로 공격까지 이어지는 연결이 되는데 드라구신과 벤 데이비스는 그냥 좀 클래식한 네, 수비의 느낌이 강하게 들죠. 그러니까 공격을 허용한 후에 빌드업 자체가 매우 힘들고, 어, 삼선을 뭐 건너뛰는 느낌이죠. 그럼 좁은 공간에서도 플레이를 계속하니까 또 찬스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토트넘은 전체 슈팅이 열여섯 개가 나오고 빅찬스는 세 번이었습니다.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이었는데 기대 득점값이 일 점 팔칠이었다면 한 골 이상은 분명 나왔어야 했죠. 이 퍼센트의 차이 때문에 혈이 막히는 듯한 경기. 아, 그 이 퍼센트가 채워지는 걸 경험하려면 토트넘이 리그 경기를 치를 때 알 수 있죠. 어, 잘해준 선수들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어, 프레이저 포스터가 될 거고요. 거구잖아요. 근데 뭐 다른 건 몰라도 어, 왼쪽 박스 안에서 강한 슈팅으로 크로스가 왔을 때 엎드리면서 그 한 손으로 막으려고 했던데, 와, 아예 볼이 딱 달라붙는, 네, 진짜 스파이더맨인 줄 알았습니다. 네, 유달리 큰 손과 버티는 강력한 힘이 어, 날아온 볼을 그냥 핸드볼공 잡듯이 하더라고요. 네, 진짜 짱. 무실점의 원동력은 프레이저 포스터였고요. 벤탄쿠르가 또 이 경기 다 좋았습니다. 플레이도 매우 좋았습니다. 골과 다름없는 상황에서도 수비 지원을 해서 막아내고 페널티킥을 유발시킨 어, 패스 좋았고, 히샬리송과 메디슨의 실랑이에서 벤탄쿠르가 차분히 잘 교통 정리해주고, 베리발이 근육이 문제가 생길 때 외면하지 않고 누우라고 하면서 조치를 취하게 해주고, 비수마 대신 출전해도 뭐 특별히 큰 걱정이 없는 선수죠. 그리고 어, 베리발도 이번 경기 스스로도 만족스러워한 것 같습니다. 칼럼니스트 댄킹은 베리발에게 팀 내 최고 평점 팔 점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어, 이미 언급했던 후반전 무어입니다. 무어는 무조건 진짜 다음부터는 왼쪽 윙어로 나와야 합니다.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는지, 그리고 어, 크로스도 좋고 돌파도 좋고 진짜 다 좋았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 승리로 뭐 아낄 거 거의 뭐 다 아끼고 리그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진짜 우도기가 문제인데, 우도기가 풀타임을 뛰어버렸고, 이러면 어, 크리스탈 팰리스전 어, 개인적으로는 진짜 변화를 주면 좋겠습니다. 브라이튼전 때도 이틀 쉬고 출전했더니 후반전에 우도기가 진짜 많이 흔들렸거든요. 네. 자, 이제 맨유 얘기도 잠깐 해야겠죠. 자, 요 사진. 네. 무리뉴 감독이 행복한 것 같지만 맨유 골키퍼 오나나가 이 연속 슈퍼 세이브로 페네르바체 골을 막았을 때 무리뉴 감독이 이렇게 웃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에릭센의 강력한 슈팅으로 영 대 일로 뒤지고 있는 상황인데, 와, 여유 미쳤죠. 네, 그냥 한잔하신 건 아닌지, 네, 모르겠습니다. 동점골을 넣었을 때는 오히려 침착하고 페네르바체와 맨유는 완전 팽팽했는데, 동점 이후에 페네르바체가 페널티킥을 얻을 수도 있던 기회에서 무리뉴 감독이 강력하게 어필하다가 퇴장을 당해버렸습니다. 근데 관중석에서도 그냥 한잔 하신 것 같은, 아, 진짜 그러신 건 아니겠죠? 네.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가 되었고, 맨유는 거의 주전이, 어, 출전했다고 봐도 되는데 정말 딱 수준이 페네르바체 레벨이었습니다. 맨유 올 시즌 팔 위 뭐 이하, 네, 유로파리그 탈락 봅니다. 현재 삼 무인데 이러면 최대 플레이오프거든요. 어, 경기 수는 더 많아지게 됩니다. 아, 아이고, 감스트님 컨텐츠 보러 가야겠네요. 네, 이번엔 또 얼마나 열받아 계실지. 네, 손흥민은 일요일 밤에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출격하게 됩니다. 원정 첫 골 기대도 되겠죠. 자, 다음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